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현재 그 메인스토리 삼 부에 등장하는 새로운 영웅들이 약간 메인스토리 공개가 돼가지고 그냥 어떠한 스킬들을 가지고 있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들 같은 경우는 향후 그 영웅이 출시되면서 바뀔 수도 있다라는 점은 참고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이 꼬랑지 머리를 먼저 보기 전에 이 남자애부터 먼저 보자면, 이 남자애는 그냥 보병 캐릭터 인 것 같습니다. 검혼을 가지고 있고 힘의 외침을 가지고 있고, 이 밑에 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냥 고유 패시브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들 것 같다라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고유 패시브를 한번 읽어드리면, 그 부대 생명이 사십 퍼센트 이하일 경우 피해량이 플러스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받는 피해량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. 그리고 전투 후에 백 퍼센트 확률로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한다. 약간 고유 패시브를 이런 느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각 캐릭터마다 지금 다 이렇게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데, 이걸 고유 패시브로 좀 고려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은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약간 비라주랑 약간 컨셉이 비슷한데, 근데 생명이, 생명이 사십 퍼센트 이하가 돼야지 피해량이 플러스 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게 원콤이 안 나야 된다라는 게 전제 조건이 들어갈 텐데, 그거를 어떤 식으로 뭐 해결을 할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아니면은 고유 패시브 자체가 바꿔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전투 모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이 녀석들 같은 경우는 음성은 따로 없습니다. 남자애는 보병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다음 여자애, 이 날개 달린 여자애 같은 경우는 보병인데, 이 녀석은 좀 특이한 게 야전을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동 타입이 그냥 비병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보병 주제 이동 타입은 비병입니다.
行きましょう。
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늘을 날아다닐 수 있는 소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은 태양배기, 그 다음에 정면일격 이렇게 있는데, 이 밑에 고유 패시브로 추정되는 녀석 같은 경우는 생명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상태로 전투에 진입하게 되면 받는 피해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, 그리고 공격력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, 그리고 턴 종료 시 생명력 이십 퍼센트 회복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녀석은 일단은 뭐 하늘을 날아다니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는 게 가장 눈에 띄는 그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삼 배속으로 하니까 너무 속도가 빠르니까 이 배속으로 이렇게 보도록 하죠. 여기까지가 두 번째 날개 달린 소녀의 스킬이었고요.
行きましょう。
그 다음에 이 위에 있는 녀석들을 소환을 시키려면 이걸 부셔야 됩니다.
行くわ よ。
이크아형.
이걸 부수게 되면 갑자기 외타미 껍질이 벗겨지게 되고 얘들이 오 이렇게 뭐 일러스트, 일러스트도 이렇게 생겼다 라고 볼 수 있겠고요. 이 꼬마애는 약간 좀 사이코패스 같은 느낌이 좀 납니다. 막 약간 좀 변태같이 약간 좀 가학적, 가학적이라고 해야 되나? 누군가를 괴롭히는 거를 좀 즐기는 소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호쇼. 봐봐요, 이거 표정 봐요, 표정 봐. 이거 표정 봐. 누가 봐도 이거 약간 좀 사이코 느낌이 나는 엄청난 소년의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, 나머지 두 명은 위로 빤스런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너도 후퇴해, 우리가 상대할게. 약간 이런 느낌의 상황이죠. 가소로운 것들 뭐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은데 어찌됐든 넘어가고, 일단 이 녀석, 이 녀석, 아니 잠깐만 뭐야 너.
行くわよ。なにな に？
대기 일단 누르고.
お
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마법사 클래스, 마법사 클래스 일단 Earthquake를 가지고 있고 어둠의 낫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좀 고유 패시브 설명이 좀 너무 짧은데 일단은 시체를 소환합니다. 그 다음에 시체가 있는 상태에서 소환사가 죽으면 시체를 희생하고 소환사는 체력의 오십 퍼센트만큼 회복을 한다. 이거는 약간 루크레치아랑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루크레치아처럼 게임이 시작이 되면 그냥 곧바로 그 루크레치아가 인형을 소환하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 시체를 소환을 해서 플레이를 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고유 패시브로 그 또 다른 능력치 증가가 좀 더 생기겠죠. 또 다른 능력치 증가. 그 뭐 지능이 증가, 지능이 증가한다 뭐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싶고, 이 같은 경우는 뭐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피해복 금지를 건다. 이거는 뭐 반격 시 공격력이 십이 퍼센트 증가한다. 이거는 모른다. 저도 모르겠네요. 이거는 뭐 사망 시 주위 두 칸 내에 뭐 적군, 적군이던가 아군에게 뭐 무엇을 뭐 고정 피해인가? 고정 피해 같은 걸 뭐 부여한다. 뭐 이거인 것 같아요. 그 메테오 맞으면 생기는 그 고정 피해 턴 종료할 때 피 깎이는 거, 그걸 부여한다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이 녀석은 마법사 캐릭이고 시체, 시체가 있으면 안 죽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. 한번 공격 모션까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.
お
얘는 왠지 루크레치아랑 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약간 남자 로리로리한 캐릭이네요. 남자 로리로리한.
行きましょう。
그 다음에 이 꽁지머리 녀석인데, 이 꽁지머리 녀석 같은 경우는 일단 제재를 가지고 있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죠. 이거, 이건 신앙 아닌가? 잠깐만, 이거 신앙이 원래 이십 퍼센트인가? 원래 십 퍼센트 아닌가? 일단 잘 모르겠는데, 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조금 근접. 오? 두 칸, 두 칸 딜 되네? 두 칸 딜 되는 거야? 오, 두 칸 딜 원, 원거리인데? 원거리? 원거리 근거리 페널티가 없나 본데요?
왜냐면 제재를 쓴다는 것 자체가 근거리 페널티가 있다는 건데 근접 페널티가 없나 본데? 일단 이 녀석의 그 고유 패시브, 예상 고유 패시브는 전투 후에 백 퍼센트 확률로 우리 측 다른 부대의 생명을 회복한다. 회복량은 부대 생명 상한선의 삼십 퍼센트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얘도 약간 조금 설명이 좀 부실하죠. 그렇기 때문에 얘도 아마 그냥 여기서 지능 플러스 뭐 이십 퍼센트 뭐 이런 게 뭐 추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한번 공격을 해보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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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또 여, 아, 여, 아, 그건 아니었네요.
行きましょう。
얘, 얘는 두 칸 아니었네. 아니, 아니, 얘가 두 칸인데 왜 너까지 일곱 시에 두 칸으로 나오냐? 일단은 뭐 한번 턴을 넘겨가지고 그 다음에 제재까지 한번 써보도록 하죠. 당황했어요. 일단은 단단하죠, 이 좀비 녀석. 삼 배속. 어.
新世界の塵となれ。
신세카이 시니토나.
行きましょう。
이 녀석 한번 제재를 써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 눈 감은 애는 근접 페널티가 없는 거였나, 없는 거였던가? 뭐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. 오, 일단은 뭐 어차피 뭐 스킬이 나올 때 거-, 바뀌면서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.
行きましょう。
바뀌면서 나올 확률이 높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좀 추가돼서 나올 것 같아요. 왠지 이 정도 컨셉에서 크게는 안 바뀔 것 같다 라는 듯한 느낌. 얘 같은 경우는 피가 빠지면 빠질수록 강해지는 비라주 같은 컨셉이고, 얘는 그냥 날아다닐 수 있는 보병 컨셉이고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이 시체가 있으면 좀 생명이 즐겨지는 마법사 컨셉이고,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유리아랑, 유리아랑 비슷한 붙어서 싸우는 승령 클래스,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 공격하고 난 다음에 아군의 생명을 좀 채워주는 약간 보조 힐러 같은 느낌으로도 쓸 수 있고, 아마 여기서 그렇게까지 크게 달라질 것 같진 않고 컨셉은 그냥 여기서 좀 능력치가 좀 더 증가되지 않을까 싶어요. 뭐 여기서 지능 플러스 삼십 퍼센트, 그 다음에 그런 게 뭐 추가되는 고유 패시브가 된다라든지, 그 다음에 각자만의 스킬도 추가될 거고, 뭐 이런 영웅들이다. 사천왕, 사천왕이라고 하죠. 네 명이니까. 이 사천왕들의 컨셉은 약간 이렇다 라는 걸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